녹음 시작합니다. 자, 사이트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, 줌인 할 때의 차이. 자, 셋 할 때 오른쪽 버튼을 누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이렇고 사이트만 하나, 라이트는 조작 속도 떨어지는 걸 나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아니야, 이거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모르겠는데. 자, 이거는 떨어지는 거였고, 얘는 더 떨어지는 걸로 나오는데. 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, 진짜 모르겠다. 자, 안 되고요. 이걸 한번 달아봅시다. <clears throat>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그러면 두 개. 같은 걸로 두 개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이번에는 세 개. 이걸로. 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더 느려진 것 같은데? 하나, 둘, 셋. 아, 모르겠는데? 느려진 거 맞아? 빠르잖아. 다시 두 개짜리로 하고, 두 개짜리 하고 없는 걸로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빠르게.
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, 모르겠다. 하나, 둘, 셋.